안녕하세요, 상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애니! 여러분, 내년에 기대하고 있는 애니가 있나요? 내년부터 시작될 애니도 기대되죠? 저도 기대돼요. 이번에는 내년 이천이십삼 년에 방송될 예정의 애니들, 주목되고 있는 애니들을 소개하겠어요. 전부 다 소개할 수는 없어서 이번에는 열세 개 소개하려고 해요. 자세히 설명하면 너무 길어져서 간단하게 소개하겠어요. 스포할 수도 있으니까 싫은 분은 조심하세요. 그러면 시작! 첫 번째 애니는 닥터스톤이에요. 닥터스톤은 과학의 이야기예요. 과학 애니예요. 재밌어요. 오, 과학 재밌네. 과학 대단하다. 라고 느끼는 애니예요. 공부도 돼요. 닥터스톤은 어떤 얘기냐면 어느 날 갑자기 지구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다 돌로 변해버려요. 돌이 돼버렸어요. 세상이 멈춰버려요. 그러나 삼 년, 삼 년, 삼천, 삼천칠백 년 후에 주인공이 기적적으로 부활해요. 주인공은 과학을 엄청 좋아하는, 엄청 사랑하는 천재 고등학생이에요. 닥터스톤은 주인공이 과학을 통해 멈춰버린 세계를, 망한 세계를 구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과학을 통해 돌이 돼버린 사람들도 구하는 이야기예요. 과학으로 전기를 만들거나 자동차를 만들거나 휴대폰까지 만들거나 해요. 평소에 자신이 사용하는 물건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 수 있어서 재밌어요. 내년에 삼 기가 시작된대요. 두 번째 애니는 원펀맨이에요. 원펀맨도 너무 재밌어요. 히어로 애니예요. 그리고 개그나 액션 애니예요. 개그나 배틀 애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엄청 강한 히어로가 주인공이에요. 어떤 적이라도, 아무리 강한 적이라도 원펀치로 끝내버려요. 원펀치로 쓰러뜨려버리는 히어로의 이야기예요. 필살기 같은 거 없어요. 전부 다 원펀치로 끝내버려요. 많은 히어로가 협력하고 싸워도 이길 수 없는 적도 원펀맨이 오면 원펀치로 끝나요. 엄청 재밌어요. 내년에 삼 기가 시작된대요.
세 번째 애니는 도쿄 리벤저스예요. 띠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 엄청 인기 있는 애니여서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도쿄 리벤저스는 타임리프 애니예요. 최악의 미래를 바꾸기 위해 여자친구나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주인공이 과거나 미래를 왔다 갔다 하는 이야기예요. 너무 재밌어요. 스토리가 너무 재밌고 매번 다음 편이 너무 궁금한 애니예요. 매번 주인공을 응원하고 싶어지는 애니예요. 실사화 영화도 개봉되고 있는 인기 애니예요. 내년에 이 기가 시작된대요. 네 번째 애니는 임금님 랭킹이에요. 임금님 랭킹도 주인공을 응원하고 싶어지는 애니예요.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감동해요. 귀가 안 들리고 말도 못하고 힘도 약하고 몸도 너무 작은 왕자가 주인공이에요. 그 왕자가 왕이 되기 위해, 강한 왕이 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예요. 엄청 감동해요. 눈물이 나와요. 용기를 얻을 수 있어요. 판타지나 모험 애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내년에 이 기가 시작된대요. 다섯 번째 애니는 무직전생, 이 세계에 갔으면 최선을 다한다 예요. 너무 인기 있는 전생 애니예요. 엄청 재밌다고 화제가 되고 있었어요. 무직이고 의욕도 하나도 없는 주인공이 어느 날 차에 차여 눈을 뜨면 다른 세계로 있었어요. 게다가 아기로 전생하고 있었어요. 모처럼 다시 아기부터 인생을 시작할 수 있으니까 이번 세계에서는 진심으로 살기로 했어요. 그런 이야기예요. 내년 이 기가 시작된대요. 아, 무직전생은 가족과 같이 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애니는 주술회전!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인기 있는 애니예요. 애니도 만화책도 극장판도 너무 인기 있어요. 저도 애니도 극장판도 봤는데 둘 다 너무 재밌었어요. 조금 무서운 장면도 있지만 재밌어요.
주술사와 주령의 배틀 이야기예요. 배틀 장면이 엄청 멋있어요. 그리고 주술회전은 노래도 너무 멋있어요. 애니 노래도 극장판 노래도 둘 다 너무 멋있어요. 내년에 이 기가 시작된대요. 일곱 번째 애니는 귀멸의 칼날이에요. 귀멸의 칼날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인기 있는 애니예요. 애니도 극장판도 만화책도 너무 인기 있어요. 저도 애니도 극장판도 봤는데 둘 다 너무 재밌었어요. 귀신이 돼버린 여동생을 인간으로 되돌리기 위해 귀신과 싸우는 이야기예요. 귀멸의 칼날도 배틀 장면이 너무 멋있어요. 특히 극장판의 배틀 장면은 박력이 대단했어요. 그리고 귀멸의 칼날은 그림이 너무 예뻐요. 등장인물들도 예쁜데 특히 경치 그림이 너무 아름다워요. 귀멸의 칼날도 노래가 멋있어요. 내년에 삼 기가 시작된대요. 여덟 번째 애니는 바람의 검심이에요. 그리워요. 제가 어렸을 때 방송된 애니예요. 애니화도 되고 실사화 영화도 개봉되고 있는 인기 만화예요. 지금도 계속 사랑받고 있는 애니예요. 내년에 리메이크 된대요. 기대돼! 어렸을 때 봤으니까 이야기 내용은 그렇게 자세히 기억이 안 나는데 배틀 장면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무서웠어요. 무서운 애니를 싫은 분은 조심하세요. 그리고 검심이 너무 멋있고 귀여워요. 아홉 번째 애니는 악마꾼이에요. 이것도 옛날 애니예요. 이것도 어렸을 때 봐서 내용은 자세히 기억이 안 나는데 요괴 이야기예요. 에로이메 사이무라는 단어만 기억하고 있어요. 그리고 노래도 기억하고 있어요. 에로이메 사이무, 에로이메 사이무, 사아 바랑가 바랑가 주문を唱えよう 에로이. 열 번째 애니는 야마다쿤가 레벨 구백구십구에 사랑을 한다 예요. 그리고 열한 번째 애니는 아가씨와 번경군이에요. 둘 다 순정 만화예요. 둘 다 만화책을 읽고 있는데 재밌어요. 심쿵해요. 설레요. 설레고 싶은 사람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순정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열두 번째 애니는 지, 지구의 운동에 대해 예요. 이건 어떤 스토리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너무 궁금했던 만화예요. 전에 방송에서, 텔레비전 방송에서 지가 재밌다고 추천하다고 하는 연예인들이 너무 많아서 궁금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애니화라고 들어서 기대하고 있어요. 아직 언제 방송이 시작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내년에 방송될 것 같아요. 빨리 보고 싶어요. 열세 번째 애니는 마슐 이에요. 이것도 어떤 스토리인지 전혀 모르겠는데 재밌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 만화여서 궁금하고 있는 애니예요. 기대돼요. 이상 이천이십삼 년에 방송될 예정의 애니들을 열세 개 소개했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재밌는 애니를 많이 보고 싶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